야, 다 들었어? 우승팀 감독이 지금 까다로웠던 투수였다고 지금, 어?
이런 유튜브를 할 사람이 아닌데.
내가 지금 이러고 지금, 어? 이러고 있어서 그렇지. 만약에 제가 지금 복귀를 해서 KIA 타선하고 만약에 상대를 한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우리하고 상대를 하면은 박살났지. 아, 왜냐하면 희관이는 오른쪽이 더 치기가 힘들었어.
아, 맞아요.
나는 그거를 선수생활 하면서도 희관이가 나가는데 계속 오른쪽 타자를 내는 거야. 아, 쟤한테는 왼쪽 타자를 내야 되는데 왜 계속 오른쪽 타자를 내냐 이랬었던 기억이 있어.
네.
감독님, 우리가 하루 쉬는 게 낫다니까요. 쟤는 왼쪽 타자가 나가야 확률이 더 높다. 그때는 데이터적인 게 없으니까 왼쪽 투수니까 오른쪽 타자 나가야 된다라는 이제 이런 게 있었지.
그런 게 있었죠.
지금 시대는 좌우 편차가 있으니까 아마 왼쪽 타자한테 피안타율이 3할이면 오른쪽한테는 2할 1푼, 2푼 이렇게밖에 안 됐을 거야.
맞아요. 좌타자에서 높았어요.
그렇지. 네. 그러면 지금 우리는 9명을 좌타자를 내버려. 데이터상으로 피안타율이 왼쪽한테도 높으니까. 마지막쯤에 보면 다른 팀들이 희관이가 올라왔는데 왼쪽을 전체 다 내는 팀들도 있었을 거야.
맞아요. LG도 그렇고 다 그래서.
그렇지. 내가 지금 입장에서 희관이가 옛날 던질 때 느낌으로 들어오면 나는 9명을 왼쪽 타자를 내지.
그럼 만약에 제가 KIA 투수였다면 감독님은 저를 어떻게?
썼지, 선발로.
아, 선발로?
무조건 선발로 쓰지. 몇 년 동안 아픈 거 없이 로테이션을 돌아주는 이런 선수가 최고지. 방어율이 4점대 중반, 뭐 4점대 후반 이런 선발들 그렇게 따져보면 4.50이 6이닝 3실점이거든. 퀄리티 스타트를 하면 너무 잘 던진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4.50이다 방어율이 그러면 안 좋은 투수다라고 하면서 왜 6이닝 3실점은 최고의 피칭이라고 얘기하는 건지는 난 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선발 투수한테는 방어율 자체가 4.50 밑에만 들어오면 좋은 선발 투수인 거야. 근데 방어율도 2점대를 다 찍었지.
아니요, 그러지 않았어요.
2점대, 아니 3점대도 있었지만. 아니, 요번에 내가 감독이 되면서 느끼는 거지. 제일 고마운 투수는 우리 팀에서는 양현종인 거야.
아프지 않고 이제 누가 한 명이 이탈하면 그것도 채워야 되니까.
그게 제일 힘드는 거야. 근데 170이닝을 10년을 170이닝을 던져주는데 현종이 좀 두드려 맞는다 이러면 야, 쟤는 이제 안 돼. 뭐 이런 말들을 하실 때 보면 나는 아, 그래도 양현종이라는 선수가 없으면 기아가 지금까지 성적을 낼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170이닝이라는 게 말이 170이닝이지 엄청난 건데 그런 거 보면 희관이 같은 스타일이 안 아프고 150이닝 이상씩 던져줬던 투수는 아, 지금 뭐 모셔와야지, 모셔와야지.
아, 이게 쉽지 않죠. 네. 아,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팬들이나 감독님이 진짜 로테이션 안 거르고 선발 지켜준다, 많은 이닝 먹어준다, 이걸 굉장히 좋아했는데 야구 못할 때 되죠? 쟤는 아프지도 않냐. <laughs> 요즘 감독님 근데 약간 그 외모가 카메라 뭐 이렇게 많이 하셔가지고 물이 오르신 것 같은데 들어보셨죠? 그 야구계 3대 얼짱 이범호, 나지완, 유희관.
더 있어. 더 있어. 우리가 약간 이런 느낌이라 그렇지 더 각지고 이상한 애들 많아.
네. 아, 근데 우리 실제로 보면 좀 괜찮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습니다. 아니, 그게 진짜로. 생각보다 우리가 뭔가 이 개성이 이상해서 그렇지 다른 애들 딱 와서 딱 갖다 놓으면 쟤보다 우리가 난데 이런 애들 엄청 많아.
항상 야구계에서 얼굴 얘기하면 우리 세 명이 야구도 잘하는데 얼굴까지 잘생기니까 부러워서 그런가?
우리가 야구를 잘해서 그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셋 중에 감독님 생각하는 넘버원은 누굽니까?
셋 중에 넘버원은 내가 넘버원이지.
그럼 거기까지는 하고.
지한이가 두 번째고 네가 세 번째고.
아이.
<laughs> 네 머리가 없잖아.
아, 지환 형도 이 얘기 했던 것 같아요. 감독님 1등이고 자기가 2등이고 내가 꼴등이라고.
왜냐면 머리가 없잖아. 머리까지는 갖춰야지.
알겠습니다. 감독님 오피셜로 내가 1등이고 유희관이 꼴등이다.
오케이.
오케이. 친구가 될 수 없으면 진정한 스승이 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혹시 선수 중에서 너무 친구처럼 대해서 곤란했던 적은 없으신지?
그런 건 없고 친구 같다라는 분위기인데 선수들은 알다시피 너무 친구같이 못 대한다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느 정도 선을 딱 지키고 틀을 갖고 있고 그렇게 했는데 잘 못하고 이러면 또 눈치 보잖아요. 이렇게 자꾸 눈 아래 돌아가고 그런 것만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지. 공 던지고 난뒤에 자꾸 방어 눈이 되니까.
하나 던지고 벤치 보고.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던지고 나면 가지마, 그런 거 안 해도 돼. 뭐 눈치 봐. 볼넷에 던졌네. 아, 포볼이네. 그러면 아, 투수 코치 올라오네. 그럼 아, 죄송합니다. 공 주고 내려가.
근데 또 선수 입장에서는 교체될 것 같고 아 2군 갈 것 같고 약간 그러니까.
근데 내가 그런 말 했다니까. 처음에 젊은 선수들한테 볼넷 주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볼넷을 주면 내가 바꿔줄게. 바꿔준다고 해서 2군을 <laughs> 보낸다는 게 아니라 네가 자신 있게 던졌는데 볼넷이 됐어. 그러면 네보다 더 강한 투수로 바꿔줄게. 바꿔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내가 포볼 줬는데 안 바꾸네? 오케이. 그럼 감독님 나한테 한 번 더 찬스를 주는구나. 또 포볼 줬네. 아씨, 올라오시네. 아, 이제는 내가 내려가야 되겠구나. 아, 컨트롤 좀 더 잡아야 되겠네. 이러고 내려와라. 아씨, 큰일 났다. 씨, 또 이제 가면은 2군 가라 그러고. 이런 그거를 없애려고 했어. 그러니까 오늘 당장 못하는 거 내려보내지 않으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 근데 투수들은 확실히 아무래도 40개 넘게 공을 던졌던 선수들이다 그러면 필승조 아닌 친구들은 이틀 정도 쉬어야 돼. 그러니까 보통 3일까지도 쉬어야 되니까 이틀 3일을 그 친구들을 쉬게 하면 계속 필승조 애들이 던져야 되니까 이걸 또 바꿔서 내려 보내놔야 이 승부가 와서 쌩쌩한 투수가 와서 또 뒤에를 마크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오늘 올라왔는데 오늘 45개를 던진 거야. 그러면 이제 미안하다. 이제 공을 못 던지고 네가 한 3일 정도 쉬어야 되니까 다른 친구를 좀 올려야 될 것 같다. 이럴 때가 제일 미안하고 마음이 아프더라고. 그런 부분을 조금 없애려고 했는데 그게 참 어렵다. 그게.
KBO 통산 최다 만루 홈런 기록 보유자잖아요. 17개. 만루 상황이 되면 뭔가 집중력이 더 생기세요?
아니 그걸 그렇게 못 치나? 7년 만에 나왔다라는 게. <laughs> 내 이후로 태국이가 처음 쳤다 그러길래 아니 많이 친 것 같은데 코리안 시리즈 만루 홈런을 그렇게 생각했는데 없다 그러더라고.
지금 기아에서 이 만루 홈런 약간 후계자로 좀 넘겨주고 싶은 그런 선수가 있을까요?
아 근데 도영이가 벌써 만루 홈런을 2개인가 3개인가 쳤을걸. 아, 근데 그 기록은 못 깰 거야 아마. 미국을 갈 거니까.
KBO 최고의 정말 히트작이었잖아요. 김도영 선수. MVP 김도영 선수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김도영 선수가 KBO 리그 그 시상식에서 본인의 활약에 대해서 100점 만점에 80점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감독님이 보시기에 김도영 선수 점수는 몇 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100점이라고 생각하지, 100점.
100점.
아마 도영이는 80점이라고 얘기한 게 실책 때문에 80점이라고 얘기했을 건데 나는 100점이라고 얘기하는 게 나도 그 나이 때 에라를 30개를 했어. 30개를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하고 30개가 몇 살이었냐가 중요하지. 도영이 나이 22살에 전경기를 뛰면서 에라를 많이 했다? 이거는 점수로 매기면 안 되는 거야. 솔직히 도영이 때문에 에라에서 진 경기 많이 따져봐야 한 두 경기?
그쵸.
도영이가 잡아준 경기가?
이긴 경기가 더 많죠.
그러니까 WAR만 따져도 뭐 7점, 뭐 6점, 7점대니까 점수로 따지면 연봉 1억인 선수가 22살인 선수가 올 시즌에 이런 성적을 올렸는데 이거를 80점을 한다. 이거는 본인이 욕심이 많은 거고 수비적으로 더 많은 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지. 22살 나이에 도루 40개에 홈런 40개 가깝게 치고 145득점에 110타점을 한다?
대단하죠.
와, 이거는.
아니 또 감독님께서요 또 2025 시즌 가장 위협적인 팀으로 삼성을 또 언급을 하셨다고. 근데 마침 다음 게스트가 구자욱 선수가 나오기로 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프랜차이즈 스타 구주장 구자욱 선수 어서 오세요. 아! 감독님이랑 그 고등학교
학교 후배 구자욱 선수는 가장 고마운 선수지.
지난 시즌 한국시리즈 때 <laughs> 안 뛰어가지고.
한국 시리즈 때 자욱이가 부상이라서 안 뛰었지만 아, 구자욱이라는 선수가 얼마나 큰 선수인지를 코리안 시리즈를 해보니까 느끼겠더라고.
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뭐 one side 했고 기아가 뭐 우승했다 이러지만 그 중간중간으로 보면 one side 하지가 않았거든. 우리가 올 시즌에 LG랑 삼성이랑 잘 싸웠지만 구자욱이 있을 때는 항상 삐까삐까하게 가다가 마지막에 어떻게 역전을 해서 이긴 경기가 많았지 대등한 경기를 항상 했었기 때문에 아, 자욱이가 있으면은 뭐 아마 대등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욱이가 혹시 불의의 부상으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우승했다라는 말로 이제 고마운 선수라고 했지만 가장 데려오고 싶은 선수를 누구를 뽑으라고 하면은 나는 자욱이를 뽑는다고.
오.
아, 이게 상대를 해보면 너무 까다롭고 왼쪽이 가도 상대하기 어렵고 오른쪽이 가도 상대하기 어려우니까 게임 들어가기 전에 그래, 투수들한테 그냥 자욱이 앞에 주자 <laughs> 놓지 마라. 1, 2번을 베스트로 상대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한국 시리즈 할 때 그러니까 솔로 홈런은 괜찮다. 언제든지 맞아라. 주자 모아놓고만 맞지 마라. 그랬는데 솔로 홈런 5번 맞아가지고 3차전에 졌다고. <laughs> 솔로 홈런도 안 된다.
아니 그렇게 말해놓고 본인은 맨날 만루 홈런만 치시는 거예요. 그 당시 상대팀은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이제 또 시즌 준비하느라 바쁘실 것 같고 더욱 바빠질 것 같은데 가족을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가족하고 또 특별하게 뭐 시간 보내는 방법이 있으세요?
없어 지금.
네.
와이프도 언제 와? 집에 안 와? 아들내미는 광주 갔다가 아빠 이제 서울 안 가지? 서울 가야 되는데 <laughs> 이러고 갔어 그냥. <laughs>
또 가족들이 또 열심히 뒷바라지 해주기 때문에 또 감독님이 또 이렇게 편하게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와이프가 그러더라고. 나한테는 왜 고맙다는 소리를 안 해? 고맙지. 근데 고맙다는 소리를 못할 정도로 고마우니까 고맙다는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 근데 제일 고마운 사람이고 와이프한테는 여행도 좀 가자 그러는데 여행을 갈 시간이 있어야.
시간이 없죠.
연초는 이제 또 어린 선수들 나오니까 그 친구 중에 한 명, 두 명 정도를 캠프를 데리고 가야 되는 신인들이 누가 있는지도 가서 조금씩 봐야 될 것 같고 이래서 올해는 포기했어 그냥.
아, 맞아요. 그 시즌이 끝나면 끝났다고 생각하시는데 바로 또 다른 시즌 시작이에요. 사실 밑에 팀에서 1위 올라가는 건 많은 9개 팀들이 이제 도전할 것이고 그 최고의 자리를 지키는 2025 시즌이 굉장히 좀 부담감도 좀 클 것 같은데 어떤 각오와 계획으로 좀 준비를 하고 계신지.
근데 지킨다고 생각을 안 하고 처음부터 다시 세팅을 해서 처음부터 도전한다라는 생각으로 선수들한테도 얘기를 했고, 그리고 나는 그렇게 마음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보다 스토브리그에서 더 좋은 선수들을 많이 뽑아가는 팀들이 많고 전력상으로 우리보다도 더 좋았던 팀들이 더 좋은 멤버들을 갖추고 있는 팀들이 많기 때문에 다시 백지에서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네. 네네.
작년에 KIA 타이거스가 우승했기 때문에 KIA 타이거스가 최고의 영순이다. 나는 그렇게는 판단하면 안 된다 생각을 하고, 지금 새로 모인 선수들을 가지고 멤버를 딱딱딱딱 다시 짜서 어떤 팀이 좀 더 나은 팀일까라고 생각해보면 뭐 우리는 올해도 한 3, 4등 정도의 성적의 멤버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지. 너무 보강한 팀들이 많지 요새.
대화를 하면 할수록 감독님이 좀 무서워지는 것 같아요. 인상은 굉장히 푸근하고 잘 웃으시고 좋은데 역시 이 안에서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뭔가 지킨다기보다 도전한다라고 말씀하실 때부터 준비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구나 전 느낀 것 같아요.
작년 시즌에 우리가 했던 거 그냥 유지?
<laughs> 유지면은 뭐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럼 올 시즌 좀 감독님이 생각하는 주목할 KIA 타이거즈 선수가 있습니다.
윤도현 선수도 앞으로 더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김태형 선수랑 양수호 선수 두 명이 야, 이번에 마무리 훈련 가서 공을 던지는 걸 봤는데 나만 좀 더 편안한 상황을 만들어주고 본인들만 좀 편안한 상황이 만들어져서 던질 수 있는 정도의 심리적 안정만 있으면 잘 던질 것 같아, 둘은.
윤도현 선수는 제가 스프링 캠프 오키나와에서 봤었는데 방망이가 진짜 좋더라고요.
방망이 좋은데 안 다쳐야 돼, 안 다쳐야 돼.
그쵸.
부상을 안 당하고 올 시즌에 뭐 200타석 이상만 들어가준다고 하면 그 다음 년에는 빵 터질 수 있는 이런 능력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양수호라고 오른쪽 투수인데 공주고등학교 나온 이번 신인 투수인데 약간 곽도규 필이 나.
네. 그래요?
폼이 약간 개떡 같거든.
타자들이 또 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 봤는데 어? 뭐야? 이렇게 개떡 같은데 올라와가지고 빡 때리는데 RPM이 2600, 2700 이렇게 나온 거야.
양수호.
옆에서 이렇게 피칭하는 걸 봤는데 공을 딱 던지는데 찍혔다가 밀려 들어가는 게 보이는 거야. 이렇게 뚝 이렇게. 야, 볼크 좋나 보네. 피칭하는데 148, 9, 뭐 50 이렇게 던지는데 그 선수를 요번에 우리가 뽑은 게 컨트롤적으로도 분석팀에서 봤을 때, 스카우트팀에서 봤을 때는 타자가 없을 때는 컨트롤이 안 좋은데 타자가 있으면 컨트롤이 있대. 그 말은 타켓을 잘 잡나 봐.
완전히 기대가 되는데요, 두 선수? 두 선수 중에 한 선수만 터져도 기아가 이제 장현식 선수가 FA로 또 빠졌으니까 그 자리를 또 두 선수 중에 한 선수가 메워줘도 뭐 마이너스 요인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 대신 의리가 또 6월 달에 잘 준비하면 의리가 또 들어오니까 동하랑 도현이를 둘 중에 어떤 선수를 선발을 쓰고 한 명을 현식이 자리를 누구 넣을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수호가 성장을 해준다고 하면은 좀 좋은 그게 될 것이고, 또 의리가 들어오는 시점에 됐을 때는 현종이도 좀 쉬어줘야 되는 타이밍에 태영이도 선발로 한 번씩 넣고 그쪽에 선발을 했던 친구를 현식이 자리로 집어넣으면 되니까.
행복한 고민이네요. 기대가 됩니다. 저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고, 사실 지난 시즌 우승 공약이었던 삐끼삐끼 못 하셔가지고 굉장히 좀 아쉬워하셨다고.
아니야. 그건 해도 안 되더라고. <laughs> 그날도 해보려고 했는데 아, 이게 안 되더라고. 이게 느낌이 밸런스가 안 맞나 봐. 어떤 밸런스로 치는지를 모르겠어.
제가 봤는데 여기랑 하체랑 약간 따로 따로 놓으시는 것 같던데.
와이프가 계속 야, 저거는 띠리리리리라고 심형내지 저게 어떻게 삐끼삐끼냐 이러는데 춤을 원래 못 췄어.
네.
이 밸런스 잡고 이런 거를 방망이 치고 이런 것만 그거 해서 그런지 춤추는 이런 밸런스가 영 아니더라고 나는.
감독님도 오셨을 때마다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감독님에게 야구란 무엇입니까?
아, 나는 야구 감독이라는 게 뭐 딱히 딱 이거다라는 말은 아직도 잘 모르겠어. 뭐 삶이라고 하기도 아직까지는 그렇고, 뭐 최고의 뭐 나의 친구라고 하기도 뭐 그렇고, 내가 공부해가는 아직까지는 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이런 애가 아닌가. 이 친구가 없었으면, 야구라는 게 없었으면 뭘 하고 있었을까? 이렇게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게 야구라는 건데 이거를 하나로 어떻게 내가 딱 정리를 할 수 있을까? 아직까지는 야구라는 게 나에게 진행형이기 때문에 하나로 딱 자리를 맺고 가야 하는 거는 아직 못 찾은 것 같아. 아직까지 계속 도전형이고 더 나은 야구가 어떤 건지를 하고, 나도 이제 감독이 끝나는 시점쯤 되면 아, 나한테 야구는 선수 때는 이거였고 감독 때는 이거였던 것 같아 라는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아직까지는 야구는 이범호에게 진행형이다. 아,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해.
참 야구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고 어려운 것 같으면 쉬웠고.
현장 안 들어오고 싶어?
저요? 기아로요?
아니.
<laughs> 아니요. 너무 너무 지금.
그게 아니고 뭐 좋은 코치님들도 많지만 들어와서 이제 정통의 길을 좀 가는 친구들도 필요하지 않을까.
네.
요즘은 코칭 스태프도 굉장히 이제 구단들도 대우를 엄청 잘해주고 있고요. 야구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 현장보다는 너무 밖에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뭐 이 유튜브 팀들 다 데리고 들어와도 되잖아.
아. <laughs> 내 인생의 해답이라고요? 책으로 알아보는 게스트의 미래 궁금한 내용을 또 질문해 주시면 이 책님이 또 대답을 해주거든요.
아, 그러니까 너무 빨리 내가 감독이 되고 우승을 하고 많은 것들을 이루다 보니까 앞으로가 조금 걱정도 되기도 하거든. 예, 기아와 3년 계약을 했는데 앞으로 나는 3년 동안 어떤 삶이 이루어질까라는 게 고민이지.
근데 <laughs> 고민을 너무 진짜 진지하게.
진짜 고민이야. 해답을 잘 찾아줘야 돼.
네. 이범호 감독님의 앞으로의 3년 KIA 타이거즈의 감독으로서 뭐 승승장구 할까요? 하나, 둘, 셋, 짠! 뭐로 나왔습니까?
기억에 남을 만한 일이 될 것이다.
이게 안 좋은 얘기도 되게 많거든요, 책에.
아, 진짜?
근데 어떤 기억을 주시려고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이 책이 기가 막히네.
<laughs>
네가 한번 물어봐.
뭘 물어봐요?
네가 한번 물어보라고 얘기.
저는 현장으로 돌아가 투수 코치가 될 수 있을까요?
현장으로 돌아와라.
첫 번째 방안은 피하도록. <laughs> 아직까지 현장에 대한 마음이 없나 봐요. 예.
이 책이 멋지네.
네. 오늘 나오셨는데 또 출연 소감이 좀 어떠십니까?
맨날 유튜브에서 보던 프로그램이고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야구의 홍보고 또 야구 선수로서의 다른 팬분들이 모르는 부분을 또 희관이가 다 충족시켜주고 채워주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기아 팬분들뿐만이 아니고 다른 야구 팬분들이 희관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들을 더 넓게 펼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나도 현장에 있지만 밖에서 열심히 또 하고 있는 유희관 의원님을 또 열심히 응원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이범호 감독님을 믿고 응원해 주시는 이 팬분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올 시즌 뭐 기아 팬분들이 뿐만이 아니고 10개 구단 그리고 야구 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1000만이라는 엄청난 숫자를 채워주셔서 저희가 야구인으로서 최고의 시즌을 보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또 기아 타이거스 팬분들께 작년 시즌에 우리가 좋은 성적을 냈던 거를 또 다시 더 성장하는 그런 기아 타이거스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올 시즌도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걸맞는 시즌이 되는 그런 유지하는 시즌이 되는 그런 2025년이 되도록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작년 시즌 너무 감사드렸고 또 앞으로 올 시즌도 프로야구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기아 타이거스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와 함께 더 멋진 역사를 써내려갈 계속해서 기대가 더 커지는 이범호 감독님 야구 인생을 저도 뒤에서 묵묵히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뭐 감독님 알고 계시는 건배사 같은 거 있으실까요?
우리 기아를 홍보하기 위해서 빨리 와.
내가 KIA 81주년 하면 희관이가 범호형 81주년, 아 81주년, 81년생 이렇게 해야 되나? 가자 우승으로. 어때? KIA 81주년
81년생 범호형
가자 우승으로! 감사합니다.
기아의 이범호 파워히터 이범호 거친 파도.